Complete.
하여튼 이상한 애들이야. 하여튼 트위터 하는 사람들 치고 좀 맨정신인 사람들은 찾기 힘든 것 같아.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만 정상이고, 정상인이고 나머지는 뭐 온갖 희귀병 다 갖고 있는 놈들이고 병도 많이 걸렸는데 트위터 할 시간은 차고 넘치고 그런 인간도 있더만. 트위터로 구걸하는 놈도 있더만. 트위터로 막 자기 구걸 계정 만들어가지고 제가 일어나기 싫은데 뭘 갖고 싶고 처먹고도 싶고
Airlock sealed. Gradual pressure transition initiated. Equalization complete.
그런 애가 있더라고.
Personnel found in science labs will be reprimanded.
나는 방송에서 돈 벌겠다는 놈들은 아 그래 그 놈들도 참 한심하다고 생각하지만 진짜 더 한심한 케이스가 나올 줄은 꿈에도 몰랐어. 아, 오 뭐야 개복치네. 쏘자마자 터지네. 그래 이래야지. 원래 날파리처럼 날아다니는 놈들은 이래야 돼. 그걸 후원한 놈들이 있긴 한가? 뭐 있으니까 올리겠지? 하긴 뭐 데스티니 차일드에 돈 쓰는 개돼지도 있는데 뭐
Unauthorized personnel found in science labs will be reprimanded.
거기라고 돈, 돈 쓰는 사람 없겠어? 뭐지 이거는? 그냥 자기 과시구나. 물론 게임하는 거는 다 자기 취향이긴 한데 솔직히 데스티니 차일드는 플레이를 하기엔 너무 기만질을 많이 하지 않았나? 아니 뭐 갖다 바르고 아니고는 상관이 없는데 너무 기만질을 많이 했잖아.
Would all crew please return to their stations?
데스티니 차일드는 유저 가지고 기만질을 너무 많이 했으니까 욕을 처먹는 거지.
Fire drill successful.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니까 개돼지라 그러는 거지. 또 저기다 꽂아야 돼? 아, 나 씨. 이거 완전, 이거 완전 데드 스페이스 저거네. 그 배터리 꽂아 놓으면 문 열리고 닫히고 그거잖아 완전.
Would all crew please return to their stations?
맞네 맞네 그거네.
Fire drill successful.
에휴 이거 자식들 데드 스페이스 좀 해봤나봐. 이게 이시무라 오냐고? 아니 이거 설사 물동호. 총 이름 뭐냐고요? 그게 저도 총 이름을 잘 모르겠습니다.
Would all crew please return to their stations? Fire drill successful.
이게 뭔 총인지 나도 모르겠어. 그냥 쓰는 거야.
어, 어, 뭐야 이거! 왜 이러고 있어? 아, 미친. 야, 다크 소울인 줄 알았네 이거. 아, 소리가 여기서 나네? 아, 소리가 패드에서 난다. 야, 이거 패드에서 나면 사람들 못 듣잖아. 아이, 뭐 듣지 마. 어차피 자막도 안 나오는데. 자막 안 나와!
Mess hall is now closed. Refreshments are available from the portable dispensary.
뭐야. 발전기에 넣어주지. 아, 뭐 소리가 나는데 뭔 소린지도 모르겠다. 실제로 패드에서 나는 소리도 그냥 웅얼웅얼거려.
The mess hall is now closed. Refreshments are available from the portable dispensary.
뭔 소리야 이게 대체. 당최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진짜. 아, 뭐 자꾸 혼자 쭈글쭈글거려. 뭐야 이거.
The mess hall is now closed. Refreshments are available from the portable dispensary.
아, 저기 patrol site 또 있구나. 아, 왜 자꾸 이거를 퍼즐로 해놨어 에프피에스를. 아, 개짜증나 정말. 아유, 개같은 거. 아우, 더러운 거 이거 또 꽂아가지고 저 안에 갖고 나와야 되네. 에휴 씨.
The mess hall is now closed.
대체 뭐, 무슨 게임을 만들고 싶은 거야 얘네들.
Refreshments are available from the portable dispensary.
아, 이거 음성 더럽게 시끄럽네 이거. 못, 못, 못 꺼 이거? 아, 나가서 꺼야 돼? 아, 짜증나 이씨. 네, 네, 다시는 저 음성 저거 먹으면 사람 새끼가 아니다 진짜. 음성 로그 내가 먹으면 저 사람 새끼가 아니다. 안 먹어. 빼, 빼.
Unauthorized personnel found in science labs will be reprimanded.
지금 홈화면 켜서 설정에서 끄고 오라고? 근데 또 끄라고 하면은 게임 끄라고, 끄라고 징징대는 경우 있는데 한번 꺼볼까 그래? 아씨. <clears throat> 주변 기기로 봐야 되나? 컨트롤러? 어디서 끄라는 거야? 컨트롤러 음량을 내리라고? 그럼 만약에 다른 거 이거 밖으로 전화하고 이런 거 있을 때 그러면 그건 안 들린다는 소리잖아. 그럼 이건 문제를 원천 차단하는 게 아니라 그냥 돌려막기잖아. 그냥 아이템을 안 먹는 게 빠르지. 아, 뭐야 이거. 아,
Would all crew please return to their station?
끄면 게임에서 안 나오게 해놨을까요 이거?
Fire drill successful.
이 게임이 킬존인데? 쉐도우폴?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똥게임이야. 이 게임은 이름 없는 똥게임일 뿐이야. 개똥게임.
Warning. Contamination detected.
볼트? 뭐 볼트가 뭐예요?
Initiate lockdown.
아, 애초에 인게임도 나온다고? 꺼버려 그럼. 그걸, 그거를 진작 말했어야지. 근데 아까 이거 인게임에서 안 들렸잖아. 아, 외부 키보드 말고.
First interview and revealed some shocking truths about what life behind the wall is really like. Of the many things that were spoken about,
그레이트한 똥게임. 뭐야 이거는? 뭐, 뭐가 이렇게 밝, 밝지 이거? 폐인가?
Pulsar one eight, I've changed course for the sun.
Airlock malfunction. Hull integrity compromised.
Proceeding with the mission.
Copy, one eight. Locate the reactor and get it back online.
나 원래 다크소울 쓰리에서도 태양의 계약
I want this ship gone.
Yes, sir.
맺으려 그랬는데 요르시카가 너무 이뻐가지고 그냥 아머레 기사가 됐어.
자기 과시하지 마라. 다 죽여볼라니까. 이 이 총 이름이 케이저야?
Airlock malfunction. Hull integrity compromised.
가변 프레임 미쳐버려. 삼십 프레임 밑으로 떨어져 버리기. 육십 프레임이라고 했지만 항상 육십 프레임이라고 하진 않았다. 똥게임이라고 하는데 왜 하고 있냐고요?
Warning. Contamination detected.
돈을 받았으니까 합니다.
Initiate lockdown.
아니, 하라고 받았는데 해야지 어떡해.
Warning. Contamination detected.
아, 이건 참을 수 없다.
Initiate lockdown.
Airlock sealed. Gradual pressure transition initiated.
나 한번 내가 하겠다고 말한 거는 해.
Equalization complete.
도중에 그만두고 그러진 않아. 이번 선택은 단골님이 한 선택 중에서 가장 옳지 않은 선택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고통에도 혜자와 창렬이 있다면, 야, 섀도우폴은 고통으로 완전 십해자인데? <laughs> 거의 지에스 이십오 도시락급인데? 이런 혜자 필요 없어.
Airlock sealed. Gradual pressure transition initiated.
고통은 창렬일수록 좋단 말이야!
Equalization complete.
고통은 혜자면 안 되지.
The mess hall is now closed.
뭐 이렇게 많아 이거.
Refreshments are available from the portable dispensary.
두 명이나 있잖아. 야, 자기과시 attack!
Stay in your position. Don't get drawn in. Keep him pinned down.
이 스트리머는 유료로 게임을 합니다. 뭐 어떻게 하, 뭐 어디다 옮겨야 되나 이거? 뽑을 수 있나?
Airlock malfunction. Hull integrity compromised.
아, 뭐야, 뽑으니까 열리네. 뭐 이런.
밑에 세 마리. 아, 왜 길을 안 알려주지, 이 게임은?
Unauthorized personnel found in science labs will be reprimanded.
아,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구나. 아, 뭐야, 이거. 아, 투명유리잖아! 이런, 씨.
No, it's clear. Spread out. Check your sector.
에? 여기 어디지?
Would all crew please return to their station? Fire drill successful.
이거 길을 알려주는 수준이 아니잖아, 이거는. 이게 어떻게 길을 알려주는 거야. 안 알려주는 것만 못하지. 사람 헷갈리게 하는데, 이거. 아, 여기로 가는 거야. 아,
Status. Nothing. All right, spread out. Check your...
뭐 이렇게 어두워? <laughs> 아무리, 아무리 좋은 저기 방탄복 입어도 뭐냐, 그냥 모가지 한번 꺾으면 다 죽는데.
Would all crew please return to their stations? Fire drill successful.
이거 뭐야. 아, 이거 꽂으라고? 그럼 저 가서 또 갖고 와야 돼. 아, 정말 이런 씨. 야. 아, 이 사람 똥개 훈련 시키는 거 뭐 있네 이거. 애초에 페트로사이트 이거? 뭐 전지? 아, 이거 뭐 휴대할 수 있게 해주던가. 일일이 들고 댕겨야 돼 이거를. 꽂아였다가. 아, 뽑아야 열린. 아, 진짜 죽여버릴까 이거? 야, 보통 저런 거 있으면 꽂으라고 하지 뽑으라고 하냐? 아, 미쳐버리겠다 진짜 이거. 이건 해킹이겠지? 그렇지.
Catastrophic reactor failure. Shutdown implemented.
와, 게임이 어메이징하네.
Level four diagnostics recommended.
아, 정말 정말 타노스이하네. 아, 또 뽑아야 돼? 이거 뽑으면 다리 없어지는 거 아니야? <laughs> 야, 야, 이거, 이거, 야, 더럽게 어메이징하다. 큰일 났다, 이거. 점프해서 지나갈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냥 평범하게? 축전기를 교체하라고?
Capacitors offline. Immediate service required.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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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죽는 줄 알았네, 이거. 축전기를 뽑아서, 이거는 점프해서 지나가도 되잖아. 몇 년도 배경에 그런 세세한 것까진 제가 모릅니다. 나무위키 켜라.
Reactor startup. twenty-five percent nominal rotation.
뭐 이거를 뽑고, 어, 괜히 지나가다 쟤한테 뺨 맞을 것 같아. 아니, 왜 점프를 했는데 그냥 엎어지냐고. 왜 이래 이거.
Catastrophic reactor failure.
어, 뭐 심형래야 완전.
Shutdown implemented. Level four diagnostic electrical capacitors charging. fifty percent nominal R P M achieved.
그 다음에 저쪽으로. 아, 여기다 꽂으면 되는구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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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마지막 하나.
seventy-five percent total R P M. Caution, capacitors energizing.
야, 씨, 뭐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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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야, 씨, 뭐야 이거.
Capacitors offline.
어머, 어머, 못 살아.
Immediate service required.
자, 이거 어떻게 뛰냐 이거. <laughs> 지금. 어메. 야야야야야야. 야야, 이거 꽂다가 죽는 거 아니야 이거? 꽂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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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아. 뒤로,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Reactor online. Control panel operational. Ready for full power output.
됐어.
The mess hall is now closed. Refreshments are available from the portable dispensary.
왔던 데로 돌아가야 되나? 얘 배경이 어떻게 보이냐고요? <laughs> 아, 뭐 어떻게 왜 똥같이 보이죠? 그 질문이라고. 개똥같이 보이는데. 이게 뭐지 이거? 음성 기록? 이제 게임에서 나오나 소리?
재생. 안 나오잖아. 캬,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구만. 이거 말곤 선택지가 없었던 거니?
Could learn a lot from their work ethic. Come on, Blake. Your shift started ten minutes ago. Hey, man, you coming to the mess? Yeah, yeah, give me a minute. I was just writing home.
이래야 돼?
You complaining again? They're gonna get sick of hearing from you. Things are falling apart, man.
아이, 보지마 이씨!
I've got techs doing work.
야, 꺼!
These guys took responsibility.
Warning.
아이, 정지했잖아.
Contamination detected.
Real things are gone.
Initiate lockdown.
Not sure why. But the feeling is that
아니, 정지했는데 왜 내 말을 안 듣는 거야? 야, 내 말을 들으라고! 아니, 내 말을 들으라고! <laughs> 정지 버튼 눌렀잖아!
I've had to double shift. Do what you like about these guys
아니, 왜 계속 나오는 거야?
keep to themselves, never talk.
정지했는데 왜 계속 나오는 거야, 이거?
I hate to say it. Come on, Blake. Your shift started ten minutes ago.
Reactor online. Reactor output one hundred percent.
Now you're going to die.
Main engine online.
Shut up. Open it.
이거나 먹어라, 이게.
Keep up the suppressing fire!
수류탄을 맞고도 안 죽었단 말이야?
Pulsar one eight. The ship is on course for the sun.
근데 칼을 맞고 죽는다고?
But I've just seen Lassar and an unidentified person entering the labs. Over.
She wants to defect. We can't let the Hellcats take her. Get down there, one eight, now! Get her back, you hear me? All units, we have affected operative on.
아, 이거 수류탄 의미 있냐, 이거?
Get the suppressing fire down on that position!
수류탄이 아니라 그거 뭐 콩알탄인데? 아, 안 보여, 애들이. 참. 아, 힘들다, 힘들어.
Airlock sealed. Gradual pressure transition initiated.
정말 똥게임, 내 게임이 똥게임이다라고 표현하는 방법도 가지가지구만.
Equalization complete.
어우, 뭐 이렇게 렉이 걸려.
Airlock sealed. Gradual pressure transition initiated. Equalization complete.
하로 와타시 니혼진 데스. 에고 데키나인 데스. 니혼고 데 오네가이시마스.
Are we ready? Weapon test two two four H A Series six. Subject is Helghast male, thirty-three years, no pre-existing conditions.
어디로 가라는 거야?
Initiate exposure?
오, 시체.
Hi.
뭐야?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This... This is what you do? Experimenting on us? You disgust me.
I came here to destroy this.
Don't lie to me. You came here to bury the truth. Wasn't destroying Helghan enough? I will not see any more innocents die.
Where's Masar?
Masar will answer for what she has done. So will your leaders.
후드가 아니라 저거 같은데? 그 왜 그 아랍 여자들이 하고 다니는 거.
Sir, the trade-off, she's here. She's taken Masar.
There's still time to stop them, but you have to move.
The Marshal does not get past here. Understood?
어, 뭐야? 왜 불에 타고 난리야? 어, 나도 타네? 오, 다 녹고 있어. 길이 어떻게 된 거지? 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헝, 죽고 싶지 않아. 얘들아, 너네 나랑 이렇게 싸울 때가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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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드레날린! 허, 부활이지롱. 왜 엘베가 안 올라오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저 어떻게 가냐, 저 어떻게 가냐, 저 어떻게 가. 아드레날린, 아드레날린! 이 자기가 보이지. 잘 있어라. 어서와. 오우씨, 뭐야 이거. 저 손가락 세 개 되는 거 그거 같다. 지문인식 해가지고 폰 잠금 풀라는 애들이 괜히 허세 부리려고 손가락 여러 개 대고 막 그러는 것 같아. 뭐지, 총을? 총을 왜 바꾸다 말지?
Warning, multiple distress signals are being received. She must have launched all the escape pods.
Roger that. I'm looking for an alternate way off.
뛰어!
Someone waiting.
Rescue team on
뛰어! 뭐야, 왜 안 돼? 뭐야 이거? 어, 뭐지? 오, 이제 우주 쓰레기 되는 거야?
Take her to the holding cells.
You're not like the others.
What did you say?
You're different. I know the Helghast better than they know themselves. They have an essence. Something you lack. You were tainted with another blood. If you gave me a sample, I would gladly tell you what percentage of your genome is Vectan. At a guess, more than half.
Take her away! Now!
You're all going to die.
실성했나? 왜 저러지? <laughs> 우주 쓰레기다. <laughs>
Thermal scan's running hot. We got a live one. It's him. Vitals are low. I'm going out.
천, 이천삼백구십 명?
This is Sierra three seven requesting clearance to land on platform two. Over.